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전세계 전투기 시장에 다시 한번 강력한 존재감을 드러내며 2026년을 기점으로 완전히 새로운 업그레이드 단계에 진입할 것으로 평가받는 F-150EX Eagle II, 그 중에서도 특히 2026년 형 개량 사양을 중심으로 깊이 있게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단순한 제원 나열이 아니라 왜 이 기체가 2026년에 더 주목받는지, 그리고 차세대 전투기 시대 속에서도 F-15 플랫폼이 여전히 살아남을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인지, 한국의 안보 환경과 연계했을 때 어떤 의미를 갖는지까지 차근차근 풀어보겠습니다. 먼저 F-15라는 이름을 들으면 많은 분들이 오래된 전투기 아닌가 라는 생각을 떠올리실 겁니다. 실제로 F-15의 첫 비행은 1970년대 초반이었고 그 긴 역사만 놓고 보면 이미 은퇴했어야 할 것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이 오래된 플랫폼은 2020년대를 지나 2026년에 접어들면서 오히려 다시 태어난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는 바로 F-15EX 이글이라는 이름이 있습니다. 미국 공군이 기존의 노후 F-15C, D를 대체하기 위해 선택한 최신형 모델이지만 단순한 대체품이 아니라 각종 신형 센서, 강력한 전자전 능력, 그리고 동급 최고 수준의 무장 탑재 능력을 가진 슈퍼 이글이라 부를 만한 기체죠. 특히 2026년부터 적용될 것으로 알려진 업그레이드 패키지는 기존 초기형 EX와 비교해 더욱 강화된 전자전 장비, 향상된 소프트웨어 기반 임무 체계, 그리고 네트워크 중심전 NCW에 최적화된 데이터 융합 능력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런 기능들은 단순한 성능 개선을 넘어 전투기의 역할 자체를 확장시키는 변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F-15EX의 가장 큰 강점 중 하나는 무장 탑재량입니다. 이미 잘 알려진 것처럼 EX는 22발 이상에 달하는 공대공 미사일을 장착할 수 있으며 이는 스텔스기를 제외한 현대 전투기 중에서도 압도적인 수준이죠. 그런데 2026년 사양에서는 이 무장 조합이 더 유연해지고 장거리 공대지 타격 능력과 극초음속 무기 운용 능력까지 더욱 강화될 전망입니다. 미국은 이미 F-15EX가 AGM-183A 같은 극초음속 무기 플랫폼이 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실험하고 있고 2026년에는 보다 실제 작전에 가까운 형태로 그 능력을 갖추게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러한 변화가 단순히 무장을 더 많이, 더 멀리 쏠 수 있게 되었다 수준에서 그치지 않는다는 겁니다. F-15EX는 공중전, 지상전, 전자전이 통합된 플랫폼으로 진화하고 있으며 2026년에는 기존에 없던 임무 유연성이 생겨납니다. 예를 들어 전투기이면서 동시에 공중지휘 통제 기능의 일부를 수행할 수 있고 다양한 드론과 함께 작전을 수행하는 Manned Unmanned Teaming, MUMT, 의 핵심 역할도 할 수 있게 되죠. 이는 F-35나 F-22가 맡아온 임무와도 겹치지만 그보다 넓은 범위에서 임무를 맡을 수 있다는 점에서 미국 공군에게도 전략적으로 중요한 역할을 부여합니다. 또한 2026년형 EX에는 고출력 전자전 포드와 함께 완전히 새로이 구성된 EPAWSS, Eagle Passive Active Warning and Survivability System 업그레이드 버전이 적용될 예정입니다. 이 장비는 단순한 레이더 경보 수신기가 아니라 적 전파를 분석하고 필요한 경우 전자 공격까지 수행하는 최첨단 장비로 F-15EX의 생존성을 기존 F-15보다 몇 배는 끌어올린 핵심 요소입니다. 게다가 이 시스템이 2026년에 소프트웨어적으로 한 단계 더 발전하면서 보다 정밀한 위협 구분 능력과 지능형 대응 능력을 갖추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여기서 가장 흥미로운 부분은 따로 있습니다. 2026년형 F-15EX Eagle II는 스텔스 전투기와 경쟁하는 기체가 아니라 오히려 스텔스 전투기와 공생하는 기체라는 점입니다. 미국 공군은 F-35A 전투기가 대규모로 도입됨에도 불구하고 왜 F-15EX라는 비스텔스 기체를 현대화했을까요? 바로 각 플랫폼의 강점이 뚜렷하게 다르기 때문입니다. 스텔스기는 은밀하게 침투해 적 핵심 요소를 제거하는 데 최적화된 반면 F-15EX는 대규모 화력 투사, 압도적인 무장 운반, 그리고 높은 작전 유지율이라는 측면에서 스텔스기가 대체할 수 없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2026년부터는 이 둘이 실제로 서로의 단점을 보완하며 임무를 분담하는 구조가 더 굳어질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쯤에서 한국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한국은 이미 F-15K 슬램 이글을 운영하고 있으며 이는 F-15 플랫폼을 기반으로 한 아시아 최강급 전력 중 하나입니다. 그런데 F-15EX가 계속해서 진화하고 2026년 사양처럼 한 단계 더 발전한다면 한국 공군에게도 F-15EX 업그레이드나 도입 옵션을 상당히 매력적인 카드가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국은 F-35A 스텔스 전투기를 다수 운용하고 있지만 장거리 공대지 정밀 타격 능력의 한계는 여러 전문가들이 지적해온 문제입니다. 반면 F-15EX 플랫폼은 장거리 공대지 무장 운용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극초음속 무기 플랫폼으로 발전할 잠재력도 갖고 있습니다. 이는 한반도라는 제한된 지리 환경 안에서도 적 핵심 목표를 신속하고 정확하게 타격할 수 있다는 의미이며 우리 군이 장기적으로 고려해야 할 전략적 이점이 됩니다.
또한 F-15EX의 높은 유지율과 정비 효율성은 실제 전시 상황에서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스텔스 전투기는 정비 시간이 길고 복잡하지만 F-15EX는 전통적인 형태의 기체인 만큼 더 빠른 정비와 높은 출격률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2026년형 EX에서 정비 자동화 시스템이 개선되고 소프트웨어 기반 진단 시스템이 강화되면 이러한 장점은 더욱 뚜렷해질 것입니다. 한국 공군이 즉시 F-15EX를 도입할 가능성은 당장 크지 않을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 F-15K 후계 플랫폼 또는 업그레이드 패키지로서 EX 기술을 적용할 가능성은 충분히 논의해볼 만한 상황입니다. 특히 전자전 능력 강화를 위해 EPAWSS와 같은 시스템을 한국형 F-15K에 적용하는 방안도 미래에는 고려될 수 있겠죠. 자, 이제 다시 미국과 국제시장으로 시선을 돌려보겠습니다. 2026년형 F-15EX Eagle II의 또 다른 특징은 현대 공중전의 패러다임 변화 속에서 F-15라는 플랫폼이 어떻게 살아남고 있는지를 보여준다는 점입니다. 요즘 많은 나라들이 5세대 전투기로 빠르게 전환하고 있지만 모든 국가가 스텔스기만을 구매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비용, 유지 비용, 정비 인력, 그리고 운영 환경 등을 고려하면 F-15EX 같은 고기동 고무장 대형 전투기는 여전히 실용적인 선택입니다. 특히 중동 국가들은 F-15 계열의 높은 신뢰를 가지고 있으며 미국이 2026년 이후 EX가 안정적으로 운용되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추가 수출 가능성도 크게 열릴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왜 2026년이 F-15EX에게 중요한 분기점일까요? 그 이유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2026년은 미국 공군이 본격적으로 F-15EX를 대규모 작전 환경에 배치하는 시기가 됩니다. 즉, 초기형 EX에서 발견된 여러 문제를 점검하고 보완한 뒤 완성도 높은 형태로 실전 운용에 들어가는 해라는 의미죠. 둘째, 2026년에는 F-15EX가 차세대 무기 시스템, 특히 극초음속 무기와의 통합이 구체화되는 시기입니다. 이는 단순한 미래 예측이 아니라 이미 미국 국방 예산과 공군 개발 계획에서 명확하게 드러나고 있는 방향입니다. 셋째, 각국이 6세대 전투기 도입을 준비하는 과도기 속에서 F-15EX는 갭필러가 아니라 오히려 화력 중심 플랫폼으로서 독자적인 위치를 확보하게 됩니다. 즉, 차세대 스텔스기와 함께 작전을 수행하며 공격력을 극대화하는 역할을 맡게 되는 것이죠. 결국 2026년형 F-15EX Eagle II는 단순한 4세대 플러스 플러스 전투기가 아니라 미래 전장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는 독특한 정체성을 가진 전투기라 할 수 있습니다. 스텔스가 아니지만 스텔스와 협력해 전장을 장악할 수 있고 오래된 플랫폼이지만 최신 전자전 기술과 네트워크 기능으로 다시 태어났으며 과거의 전투기이지만 미래의 전쟁 방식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2026년형 F-150EX Eagle II는 여전히 매력적인 전투기일까요? 그리고 만약 한국이 이 기체를 운용하게 된다면 한반도 안보 환경에 어떤 변화가 생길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